자, 이제 그 기본적인 어떤 글의 구조와 문장 해석법을 했으니 이제 한 하루에 한 문제 정도씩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어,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일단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요 자료 링크 올려놨으니까 이걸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 다운받아서 보셔도 돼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주제 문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는 일은 뭐라고요? 첫 문장에서 인과를 잡는 거예요. 물론 그것이 인과를 가진 문장일 수도 있고 그냥 행동이나 상태를 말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공통점, 차이점일 수도 있지만요. 우선 인과라고 해볼게요. 인과라고 한다면 A 때문에 B가 된다 뭐 이렇게 잡히겠죠? 자, 여기서 어, 만약에 정확하게 알겠다면 B가 원인 자리에 오는 거를 찾아가면서 가면 돼요. B가 원인 자리에 오는 걸 찾아가면서 가다가 우리가 인지를 할 수 있어야 되는 지점은 어디냐면 어딘가에서 한 번 더 이렇게 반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반복이 됐을 때는 아, C가 결국 B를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면 되고 나머지가 중간 논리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대로 글이 끝나면 그냥 얘나 얘가 주제가 되겠지만 만약에 글이 좀 더 남았다면 여기서부터 또 결과의 결과인지 원인의 원인인지 논리 추가인지 반박인지 아니면 예시인지 이런 거를 따져갈 필요가 있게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근데 만약에 둘 중 하나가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고 또는 어떤 게 결과인지 전혀 모르겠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이어도 똑같아요. 결국 여러분들이 할 일은 얘를 한 번 더 찾아보는 거예요. 어딘가에서는 한 번 더 반복될 거라고 믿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됐죠? 이렇게 행동일 때는 A가 B의 행동 상태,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뭐라고요? 이건 진짜로 B가 원인 자리예요. 아니면 B가 결과 자리에, 즉 B가 행동 자리에 한 번 더 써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행동했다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즉 중간에 A가 그래서 B를 했다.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부터 또 어떻게 바뀌어가는지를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볼 겁니다. 공통점 차이점은 얼마 전에 제가 올려드린 또 그 영상에서도 얘기했으니 해석 원리에서도 한번 보시면 되고, 첫 번째 문장을 보자 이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을 볼 때, 자, 만약에 while절이 중간에 있다면 이 while절과 주절의 반박까지도 완벽하게 따지겠지만 어차피 while절 뒤에 주절이 이렇게 첫 번째 문장에 있다면 이 글의 논리는 이 문장으로 시작이겠죠. 이 문장으로 시작이 되는 건데 여기는 부정문이 뭔가 보이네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요. 부정문인 걸 몰라도 일단 by the ads가 원인이에요. 근데 그것의 결과가 뭔진 모르겠는데 뭐 있나 봐요. 이러면 여러분, 다음 문장을 못 읽어도 우리는 뭘 할 수 있는 거냐면 아, ad들을 통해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건가 보다. 광고 같은 걸 통해 뭔가를 할 수 있나 보다. 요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죠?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어떤 걸 해볼 수 있다는 얘기냐면 요 ad를 찾으러 가보세요. 모르겠잖아요, 여기는. 근데 ad가 원인 자리에 있는 게 반드시 한 번은 더 있다니까요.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내가 지금 영어 막 너무 어려운데 이것도 이해해야 되고 이것도 이해해야 되고 이것도 이해해야 되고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해도 돼요. 근데 이거를 어려운데 이걸 못했다고 다 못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여기 말고 여기는 ad가 원인 자리에 있는 거를 찾는 건데 없고 여기는 ad가 원인 자리에 있는 건데 없고 없고 없고가 되는 거죠. 물론 여긴 있긴 있어요. 여긴 있긴 있는데 이건 모른다고 가정해 보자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했다. 이렇게. 그러면 ad가 원인 자리에 올 때까지를 찾아보는 겁니다.
어, 여기 보니까 ad가 이렇게 있네. 이 글은 food ad에 관한 얘기네요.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help shopper become accustomed to 이렇게 되면요. 자, 일단 주어, 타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는 오형식이 되는 순간 얘가 원인이고 여기가 결과가 되죠. 이 주어 때문에 얘가 이런 행동이나 상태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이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Food ad 때문에 독자들이, 독자, shopper들이, 자, shopper들이 이렇게 되는 거죠. 새로운 단어의 정의에 적응하게 되는 거예요. 단어의 새로운 정의. 여러분, 새로운 되는 순간 뭐라고요? 정의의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말을 이해할 때는 변화, 발생 이런 결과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니까 결국 새로운 정의라는 것은 변화가 되는 거고. 아, 그래서 여기까지만 봐보세요. 바로 food ad 때문에 shopper들이 단어의 새로운 정의에 적응하고 알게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자, 지금부터 이렇게 정의가 되면 우리가 확인할 것은 뭐냐면 그렇다면 그 단어의 새로운 정의 때문에 생기는 결과가 있냐라는 거죠. 단어의 새로운 정의 때문에 생기는 결과가 있는지를 보니까 여기 주어가 또 new definitions가 되는 거고 new definitions가 되는 순간 더 잘이 되는 거고 이 순간 과거랑 비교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것이 더 잘 현재 나타나는 산업 음식 시스템의 필요를 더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shopper들은 저, 이거에 적응하게 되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단어들의 새로운 정의는 산업을 도와주게 될 것이다가 돼 있어요. 자, 이제 그러면 요거 가지고 답을 찾아볼게요.
됐나요? 요거 가지고 답을 찾아보면 끝났잖아요. 아, 이런 게 여러분 연습이에요. 아, 이래가지고 이거를 충족시키게 되고 그리고 새로운 정의가 더 shopper들의 욕구를 충족시킨다가 되는 순간 여기서 끝났네요. 그래서 shopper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끝났구나. 결국 이 글의 주제는 food ad 덕분에 shopper들이 단어의 새로운 정의에 익숙해지게 되는 거고 그게 좀 더 shopper들의 needs를 충족시켜준다가 되는 거예요. 끝났나요? 자, 이제 그러면 선지로 가서 어떤 것을 답으로 찍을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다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얘입니다. 왜냐하면 food ad 때문에 단어의 정의에 shopper들이 적응하게 됐고 그게 shopper들의 needs를 더 잘 충족시키게 된 거잖아요. 결국 이거는 단어의 새로운 정의가 생긴 것의 역할처럼 볼 수 있겠죠. Food ad가 만들어낸 단어의 새로운 정의의 역할이겠죠. 그래서 food ad가 단어의 새로운 정의를 만들어서 익숙해지게 만들고 그거 가지고 역할을 한다는 얘기겠죠. 자, 요거 가지고 가볼게요. 자, 일단 food ad가 들어가 있으면 좋겠네요. 일단 food ad가 들어가 있으면 좋겠는데 decline of reliability in the ads는 이건 food 광고의 신뢰도가 감소한다는 얘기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삼 번 선지를 잠깐 볼게요. 삼 번 선지를 잠깐 보시게 되면 influence, impact, effect, of 명사, 분명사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capitalism이 산업 food system 아무 상관없죠. Food ad인데 아무것도 없죠. 자, 이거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또 있어요. 바로 A의 중요성, 필요성이라는 애가 주제가 되려면 A를 해야만 뭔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될 때 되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그래서 해야 한다에 논리일 때 성립하게 되는 거고 뭐 지금은 새로운 것도 없고 보세요. 여기 food ad랑 연결된 연결이기 때문에 얘가 원인일 수 있어요. Food ad와 연결된 결과가 뭐냐면 단어의 의미가 변화했다는 거죠. 그래서 완벽히 다 들어가 있는 이 번으로 찍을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 진짜 이게 얼마나 여러분 중요하냐면 첫 번째 문장을 보고 첫 번째 문장을 보고 ad 때문에 생기는 결과가 보고 싶을 수 있고 다음 문장에 ad로 있지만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 다음 문장은 ad들이 전혀 없고 근데 increasingly가 들어가는 순간 ad 때문에 생기는 결과가 있고 ad 때문에 shopper들은 새로운 정의에 익숙해진다, 새로운 정의를 알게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결국 이 음식 광고 덕분에 소비자들은 어떤 이 단어의 새로운 정의를 알게 되고 뭐 그런 거죠. 음식 광고가 그걸 알게 만든 거고 그게 소비자들의 욕구를 더 잘 만족시켰다는 얘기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이거를 찾아갈 수 있었냐만 기억한다면 이걸 찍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 알아둬야 게 있어요. 글은 읽고 납득하는 게 아니에요. 글은 먼저 판단하고 그 판단에 따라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이거 여러분 꼭 좀 기억해 주세요. 글 읽기를 그냥 읽어보고 납득하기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계속 어렵고 판단하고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할만하게 될 겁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한번 문제를 풀어봤고, 자, 다음 시간에는 그 밑에 올린 문제들부터 해서 쭉쭉 풀고 이렇게 한 문제씩 올려드릴 테니까요. 보시면서 한번 기존에 풀었던 다른 문제들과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주변에 많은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스타가 되고 싶어서. 자, 여기까지 어, 종쌤이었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